오토 리뷰즈 2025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정한 미래 기술의 상징인 2025년형 FCAS 전투기를 소개합니다. 이 Future Combat Air System은 프랑스, 독일, 스페인이 공동 개발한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초콜릿 컬러 도장과 함께 활주로에서 측면과 정면에서 모습을 드러내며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활주로에 등장하는 순간부터 FCAS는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통적인 군용기 색상인 회색이 아닌 초콜릿 컬러 도장은 세련되면서도 위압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부드러운 라인이 돋보이며 스텔스 기능과 기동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wing body 형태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노출된 흡입구나 날카로운 각은 없고 전체적으로 매끄럽고 미래적인 디자인입니다. 정면에서는 마치 공상과학 영화 속 전투기를 보는 듯한 모습입니다. 날카로운 노즐은 고성능 레이더와 센서가 탑재된 것으로 보이며 낮고 넓은 캐노피는 조종사에게 뛰어난 시야를 제공합니다. 전체적인 전면 디자인은 공격성과 첨단 기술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착륙 장치는 깔끔하게 수납되어 있으며 정지 상태에서도 강력한 성능이 느껴집니다. FCAS의 특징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하나의 전투 시스템이라는 점입니다. 이 기체는 데이터 융합과 네트워크 전투 중심으로 설계되어 드론을 제어하고 실시간 전장 정보를 받아들이며 심지어 자율적으로 미사일 타격까지 조정할 수 있습니다. 하늘을 나는 지휘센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조종석 내부는 완전 디지털 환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증강현실 헬멧과 AI 기반 의사결정 시스템이 기본이며 조종사는 360도 전방위 상황 인식을 통해 위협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버튼과 디스플레이는 최소화되어 있으며 대부분 터치와 음성 명령으로 조작됩니다. 엔진에 대한 상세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적응형 사이클 터빈이 탑재되어 미션에 따라 효율, 스텔스, 출력 모드를 실시간으로 조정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애프터버너 없이 초음속 순항이 가능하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활주로에 정지해 있는 상태에서도 이 초콜릿 컬러의 FCAS는 우아함과 위압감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FCAS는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미래 항공우의 상징이자 다국적 기술 혁신의 결정체입니다. 인간과 기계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시대의 전투기입니다. 미래 전투 기술과 차세대 항공 시스템에 관심이 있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도 오토 리뷰즈 2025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